S I B A L. 잠깐만 확인해볼게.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어.
뭐야, 없는데?
그냥 배그만 쳐보셈 그러면. 배그 띄고 어 B A 그냥 백 써.
영어로? 영어,
백 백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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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네가 쳐봐.
B A G.
디스코드로.
뭐 이거 맞잖아. 내가 뭐라 했어? 아니야?
극혐이다. 네, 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북, 어, 이거 북미냐?
아, 안 바꿨다.
야, 북미, <laughs> 야, 방송, 방송 다 들려, 내 목소리. 실화냐?
지금 들린다 발소리.
상관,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차피 보는 사람 없어. 와, 이거 다 뜨네?
아래 걸려. 뭐가?
다 뜨네, 이거. 그, 니, 니 컴퓨터 사양 다 떠.
아, 진짜?
어, 니 컴퓨터 사양 GTX 천오십, CPU 아이파이브 육천오백. 어, 좋네. CPU 개 좋네. 메모리 팔 기가, 해상도 천구백이십 육십 Hz. 와, 십 프로야? 아, 좋네, 영민. 영민, 이 정도 컴퓨터면 피씨방보다 좋아.
맞아. 그건 나도 느껴. 피씨방보다 내, 내 집컴이 더, 더 느껴.
어, 어, 배그가, 배, 배그가 육십으로 렉이 안 걸린다는 건 이미 갓 컴퓨터란 뜻이야.
그래서 피씨방 가기 싫어.
에이케이 먹었네?
응?
에이케이 먹었네?
응. 근데 방금 잡았어, 한 명.
음, 방, 잡았다고?
어. 내 피를 봐.
그래? 나, 지- 아, 스트림은, 스프리, 스트림이 낮아. 느, 느려, 느려, 느려.
아, 잡는 거 아직 안 나왔어?
뭐야, 키, 피는 깎여 있어.
음.
잡은 건가, 그럼?
내가 지금 총 한 번 쏴볼게. 언제 들린지 알려줘.
어, 오케이. 샀어, 지금?
어.
오케이. 오 초, 육 초, 칠 초, 초, 한, 한 십 초 정도 느리다.
와, 개느린데?
그러니까 내가, 내가, 너 뭐, 지금 화질도 구저세, 심지어.
잠깐만. 내가 뭐 이거 화면 이거 뭐 잘.
아니, 그- 아니야, 난 니 어디 보는 게 아니라 위치 보는 거예요. 니 어떻게, 포지션 어떻게 잡는지.
그래?
어, 근데 파밍은 되게 빠른데?
어, 차 소리.
조- 조용히 하지.
아니 아니야. 간다.
가라 그냥. 주영.
아, 니, 어?
왜? 말해, 말해줘.
니 우리 집 와서 배그하면 좋은데.
오고 싶다. 지금 당장이라도 가고 싶다.
원래?
안 되잖아.
니 자고 간다 하면 모르 안 골라고. 진짜 빌빌 기면은 될 것 같아.
갈 수 있어.
아, 진짜 나, 어?
갈 수 있어, 지금 당장.
그러니까 나도, 나도 니 오면 좋겠는데. 모르겠다.
야, 뭔가 누가 본다는 생각하니까 더 집, 뭔가 더 긴장된다, 야.
근데 어차피 십 초 늦음. 그러니까 니가, 니가 해야 돼, 어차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
응. 만약 니는 십 초, 십 초 그, 미리 나왔던 거 보고 <laughs> 걔 뭐라 하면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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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 하이.
어,
안 되네. 음. 야, 밀, 아, 잠깐만, 차. 야, 여기쯤에는 차가 어디 있을라나? 야, 이거 화질 높이는 방법 없나?
거기 차 없어.
화질 높이고 싶다.
좀 렉 걸려.
너에게 좋은 화질을 보여주고 싶어.
어, 그러면 좋겠지만, 너의 눈이라고 생각할게.
이거 유튜브니까 스트리밍,
어,
아, 모르겠다.
근데 설정을 일단 해야 돼. 그러면 귀찮아. 그리고 렉 엄청 걸려.
그런, 그건 그래. 지금 이거 킨 것도 렉 걸리지 않나? 좀?
어, 그래서 나 지금 소리, 소리 다 줄였어. 내 목소리 자꾸 들려가지고.
아, 니 목소리 들리면 또 렉 걸려?
아니? 내 목소리가 두 번 들리잖아.
아,
아스나네.
음. 나 차 먹어야 되는데.
그럼 내일 주말이지, 맞다.
음.
내일, 내일 집 오실?
와도 됨?
네. 아니, 주말이면 되긴 돼. 아, 주, 모르겠다, 나도. 둘 다 있긴 있을 텐데, 그냥 조용히 배그만 하면 돼. <laughs>
말 안 하면 되겠다, 그냥.
말, 아, 안 하고, 안 하고 자지고가 아니라 그냥 시끄럽게만 안 하면 돼.
아, 배 아파. 지금 똥 마려. 아,
그, 그게 긴장감을 놓지 않기 위한 좋은 방법.
아, 저- 아, 배 아파 죽어.
똥이 마렵다는.
아,
아, 내 감도 왜 이렇게 빨라 보이냐, 너. 너 한번 마우스, 마우스 끝까지 돌려봐.
나? 아, 여기서부터?
어, 끝까지 돌려봐. 지금 십 초 느낌 있는데.
거의 한 바퀴 반?
뭐야, 사람?
응? 왜, 왜?
뭐지? 정말 내가 그걸 잘못 봤나?
왜? 사람 있었어?
아니, 내가 분명 사람이 서 있는 걸 봤는데.
야, 무섭게 왜 그래?
아니, 벽에 사람 서 있는데, 아, 이게 화질이 굳어서 모르겠어. 근데
왜 사람 내렸다, 저기.
일단 감도는 별로 빠른 것 같진 않아. 마우스가 가벼워서 그래.
맞아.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사람 분명히 봤는데. <laughs>
야, 주영 무섭다니까, 진짜. 너가 그렇게 하면.
아, 진짜.
진짜 개 무서워.
아, 근데 니 안 쏜 거 보니까 내가 잘못 본 거 같아. 니 바로 앞에 있었어.
와, 진짜 소름이다, 야.
근데, 근데 안 쏜 거 보니까 내가 잘못 본 거 같아.
이거 차를 타야 되는데.
음, 가다 보면 차가 있겠지.
지금 너 어디, 어디 부분 보고 있어?
나 지금 방금 그 관제탑, 아니, 팔각정 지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의식하지 마세요.
그래. 어, 야, 저기 왜? 아재 차 타가 넘어졌나 봐. 나 렉을 개선해주고 싶어.
렉?
어.
렉 걸리냐?
아니, 아니, 너, 너가 보는 거. 너 렉 많이 걸리지 않아?
무슨 렉?
보는 거. 막, 버퍼링 안 걸려?
아, 렉 안 걸려. 렉 안 걸려.
화질은 꾸지지.
어, 화질이 꾸져.
아, 올려주고 싶다.
렉 걸릴 걸, 니가 렉 걸.
뭐, 이 정도면 뭐, 딴 얘를 비하면 똥이지, 똥. 쨍가? 아닌가? 아니, 모르겠다. 야, 저기 차, 어, 뭐지? 함부로 못 가겠다.
니 지금 고란이잖아. 함부로 가다 죽어. 근데 니 붕대 같은 거 안 빠냐?
방금 드링크 먹었어.
아, 뭐, 먹을 것 좀.
오, 차 탔네.
앙, 로족디. 나 무시한다.
일 등, 일 등이야. 최대한 탑 텐 안에는 들어봐.
그래, 노력할게. 그러면 나는 보통 존버해.
어, 막,
그러면.
어, 그 존버 이거 실력,
자기장이, 자기장이 좀 따라주고 존버해.
근데 존버 재미없다고 뛰쳐나오잖아, 너.
근데, 아, 그래. 내가 하도 열심히 이길라고 그렇게 해서 그럼. 그래서 내가 재미없단 거야. 하도 많이 해요.
근데, 근데 확실히 존버가 유리하긴 유리하잖아. 인정하지?
어, 맞아. 그 맞는 소리야.
어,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판단해 해도 되는데, rating 높을수록 여포는 힘들지.
그치?
그 애들이 다 나만큼 잘 쏘니까.
그니까, 그러면 진짜 소름 돋는다.
응.
포친키네. 나는 포친키 아니 지나가기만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rating 좀 되잖아. 자기 rating이 높다 그러잖아.
응,
그럼 다 어차피 자기처럼 잘 쏘고 자기보다 잘 쏘는 애들 넘쳤고 자기보다 위치 잘 잡는 애들 넘쳤고 자기보다 인내, 인내심 쩌는 애들 넘쳤어.
맞아.
그러니까 여기 에이, 여기 없겠지 하면 분명히 있어.
맞아, 에어드랍.
어, 자기가 딱 피했네.
뭐 먹어? 나도 줘.
빵. 난 맛없어. 어, 근데 밀배는 있네.
아, 먹으러 갈까?
영맨이가 좋아하는 밀배. 네. 바다에 떨어지는 거 아니냐?
안 먹, 아, 잠깐만.
설마 절벽에 떨어졌다가
와, 앞바퀴 부러졌어. 저기 있다.
바다에 바다에 있는 거.
풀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쟤 나무에 숨어있네. 개웃기네. 아, 순하다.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있다. 어이씨, 미쳤네. 어우. 아, 주영 에바야.
어, 잡았네? 음, 방금 연발로 쐈니?
그러게, 어디. 아니, 방금 단발이었어.
단발 쐈네. <laughs> 에임이 왜 <laughs> 연발 하듯이 막 다다다닥 튀어.
떨, 너무 떨렸어.
연발로 쏜 줄 알았는데. 음. 그러면 근데 네 치명적인 단점 하나 발견했음. 너 이렇게 마주보고 대놓고 싸울 때 시프트 누르지?
응. 시프트 누르냐고?
어.
어, 눌러.
조준할 때 누르면 안 돼.
왜?
그 누르면 가만히 있잖아. 그 누를 시간에 그냥 안 보고 쏘는 게 나아. 시프트 누른다고 명중률이 좋아지는 게 아니야, 영민.
좋아지는 거 아니야?
반동이 줄어, 그러니까 안 좋아져. 그러니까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안 좋아지는 것도 아니야. 그냥 숨 참는다 그러지 그거를. 그 스나 쏠 때나 시프트 쓰지 나머지는 안 써. 나도. 그러니까 적팀이 너를 보고 교전하는 교전하는 중이잖아.
응.
그때는 그때는 시프트 누르면 지는 거임. 그러니까 차라리 당, 상대방이 너를 못 보고 너가 걔를 먼저 쏴야 될 상황이야. 그때는 초탄 맞추기 위해서 시프트 쓰는 거지. 그때 말고는 시프트 누르면 망해.
그래?
야, shift 누르는 동안에 그 사람은 shift 안 누르고 널 먼저 맞추는데?
아, 제발. 아이, 미친 별 부딪혀다 죽었네.
죽었다고?
음, 돌뿌리. 아, 무시하고 갈라 했는데 옆에 의식하다가 <laughs> 부자 죽었어.
응? 일단 듀오를 하자.
듀오?